안녕하세요 여러분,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해 드렸듯이 해오라비난과 합식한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 그 전에 잠깐 소개해 드리는 이 아이는 한 달 전쯤부터 꽃몽오리가 한 송이 맺혀서 언제 피려나 하고 키핑장 회원님들하고 아, 정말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아, 무궁화 꽃이거든요. 어, 회원님들과 아, 광복절에는 피겠지 하면서 웃으면서 얘기했었는데 정말로 광복절 아침에 이렇게 활짝 피워주었네요. 아, 수형을 잡느라고 가지치기를 해준 상태라서 올해는 꽃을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 달 전쯤부터 꽃몽오리가 올라오기 시작해서 이렇게 광복절 때를 맞춰서 피워주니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광복절 기념으로 어, 소개를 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해왔었는데 어, 제가 또 게으른 관계로 오늘 이렇게 업로드를 하게 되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분경의 주인공은 해오라비난과 물매화 홍띠 아, 이렇게 합식을 했는데요. 아, 화분에 돌이나 모래를 이용해서 화초를 심어서 자연의 풍경을 만들어서 관상하는 것을 분경이라고 하거든요. 아, 또 여러 가지 화초를 모아서 심는 것을 합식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여러 가지 합식을 했을 때 단점이 강한 식물에 지배되어서 또 약한 식물이 소멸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정식적으로 분경을 꾸몄다기보다는 그냥 합식을 했다고 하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합식을 할 때 식물의 특성을 잘 살펴서 합식을 해야 되는데, 저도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은 모르지만 주변에 키우시는 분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요런 요 아이들을 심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따라서 심어봤는데요. 주변에 식물을 키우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좋은 점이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고 실패율이 좀 적은 것이 좋더라고요. 어떤 분이 이렇게 해서 심어서 성공을 하면 어, 전부 다 회원님들이 다 따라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같은 식물을 키워도 화분의 모양이나 또 심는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분위기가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른 분들 것도 이렇게 같이 보여드리면서 어, 혹시나 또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또 따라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어떤 모습으로 심어야 될지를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다른 분들 것도 같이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어, 성질이 맞는 아이들을 또 합식해주면 정말 함께 살게 해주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넓은 화분에 어, 돌과 뭐 모래를 이용해서 마사토를 이용해서 어, 또 자연 경관을 꾸미면 또 더 좋겠지만 어, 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일이 <laughs> 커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화분에 이렇게 합식하는 정도로만 키워도 정말 또, 어, 분위기가 새롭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이렇게 해오라비만 이렇게 피어 있지만 물매화도 꽃대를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있으면 하얀 물매화도 피어날 것 같고, 요 아이는 보리사초와 새우초를 합식을 했는데요. 어, 예전 영상에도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요 새우초는 자세히 보면 정말 새우처럼 생겼는데 요 빨간 등이 매력 포인트거든요. 해오라비나는 백로를 닮았는데 요 아이는 정말 새우처럼 등도 굽어지면서 정말 새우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정말 자연의 세계는 신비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어, 궁합이 맞는 아이들끼리 또 합식을 하면 보는 재미도 또 배가 되는 것 같아요. 가을이 되면 물매화도 하얗게 피어나고 또 홍띠 요렇게 좀 길게 빨갛게 어, 뻗는 아이가 홍띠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다른 아이들을 더 돋보이게 해주기 위해서 또 많이들 합식을 하는 편인데, 요 홍띠가 가을에는 정말 빨갛게 단풍이 들거든요. 그때는 해오라비 나는 아마 지고 없을 것 같은데, 어, 그렇다고 해도 또 물매화가 어, 하얗게 피어나니까 또 섭섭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합식의 또 묘미인 것 같기도 하고, 어, 거창하게 분경을 꾸미지 않아도 합식만 잘해도 멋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laughs> 조금 괜찮아 보이나요? 어, 이렇게 합식한 아이들 모습 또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좋아요, 구독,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면 또 다음 영상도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